아, 수고 많았어, 루나. 배 많이 고프지? 아직 음식이 좀 남아있어. 먹고 싶은 게 있으면 이야기해.
어쩔 수 없네. 이대로 음식들이 자리를 차지하게 놔둘 순 없으니까. 그럼 달콤한 거 몇 개만 줘봐.
응, 여기 과자랑 아이스크림이야.
그래. 별 볼 일은 없지만 그래도 고마워. 단 걸 많이 먹으면 이 완전 무결한 몸에 군살이 붙을지도 모르지만 그만큼 몸을 움직이면 되니까.
응? 지금 뭐라고 중얼거렸어?
아, 그냥 혼잣말이었어. 신경 쓸 거 없어.
적들의 공격 더 거세지고 있어. 이러다가 강남이 다 파괴되면 어쩌지? 우리 2호점이 들어선 골목길도 적들이 점거한 것 같은데.
우는 소리 좀 그만해. 어쩔 수 없지. 내가 가서 그 편의점을 지켜줄게. 과자랑 아이스크림 값 대신 이라고 생각해.
아이, 고마워. 다녀오면 맛있는 거 더 많이 줄게.
딱히 더 먹을 필요는 없지만 이번엔 마실 것도 준비해줘. 되도록 단 걸로.